뭔가 잘못하시는 건데요.
시간은 30초입니다.
초과 이익을 나눌 만한 곳이 주안에는 없습니다. 첫째는 주민들이 원하는 재개발 방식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보충 질문에 대한 답변 시작하시죠.
주민들이 시작할까요?
예.
네, 주민들이 원하는 재개발 방식은 그분들이 재개발을 원하시면 재개발을, 재건축을 원하시면 재건축을, 그리고 도시재생을 선호하시면 도시재생을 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찬성과 반대가 있다 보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지지부진한 가운데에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길게는 30년, 40년 된 그런 지역도 있고 주민들 간의 갈등의 골이 커지는 그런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치인들이 혹은 지자체가 <laughs> 갈등에 끼기 싫다. 그래서 뒷짐지고 있다가 70% 넘으면 그냥 해준다. 30% 해제 절차 받아왔다 그러면 지역 사정이나 주민들의 사정 들어볼 거 없이 그냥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고 그냥 해제. 그리고 나서 상대 다른 지역에서 피가 붙었다, 재산 가치가 증식했다 그러면 다시 해달라 그러면 또 그럼 알아서들 하세요. 이런 방식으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보면 이 미추홀에도 재개발 지구가 해제되어서 많은 분들이 다시 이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요청들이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요청들이 이해관계가 조정이 되어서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분들의 의사에 따른 재개발 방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허종식 후보가 전희경 후보에게 30초 이내로 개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실까요?
네, 저는 재개발에 대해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전희경 후보님 고생 많으시죠?
<laughs> 네.
그 주안 이사동을 포함하여 뭐 금성지구, 또 화수아평지구, 또 송림 1, 2지구 정말 재개발 산적한데 인천시 공무원 설득시킬 자신 있으신지 하고요. 도대체 무엇이 문제에서 이렇게 안 되고 있는지, 왜 미래통합당이 이 주안에서 30년 동안 집권했는데 그동안 한 가지도 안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
전희경 후보의 답변 시간은 1분 30초입니다. 시작하시죠.
네, 제가 허종식 후보님께 드리고 싶었던 질문입니다. 허종식 후보께서는 균형발전 정무부 시장을 박남춘 시장하고 같이 이렇게 하시면서 부시장 하실 때 미추홀구의 8개 구역에 대해서 이 정비구역 해제가 됐습니다.
해제가 되면은 재개발 절차를 다시 밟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재개발이 이게 정말 물 건너 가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경에 놓이게 됩니다. 부시장 하셨을 때 이렇게 재개발 지구가 해제될 때 어떤 역할을 하셨습니까? 주민들을 얼마나 만나셨고 그분들이 무엇을 걱정하는지 어떻게 들으셨기에 그동안 부시장 하시면서 이렇게 그 재개발 정비구역 해제가 될 때 그토록 가만히 계셨는지 저는 그게 궁금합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재개발 재건축 하시겠다 그랬는데 문재인 정부 방향은 전혀 다릅니다. 문재인 정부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다시 실행하는 것에 이어서 재개발에 대한 초과이익 환수까지 용역을 추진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정권 차원에서 진행되는 일을 개별, 아무리 허 후보께서 국회의원이 된다고 해서 열심히 하신다고 본인이 속한 정권의 자당에서 이렇게 밀고 있는 일, 이거 되겠습니까? 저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허종식 후보님의 솔직한 입장을 듣고 싶은 겁니다.
네. 이에 대해서 허종식 후보의 보충 질문 이어지겠습니다.
뭔가 잘못하시는 건데요.
시간은 30초입니다.
초과 이익을 나눌 만한 곳이 주안에는 없습니다. 첫째는. 두 번째는 8군데 해제를 유정복 시장님도 모든 절차를 다 끝내놓고 당시 미추홀구 의회가 미래통합당이 다수였습니다. 거기 의견을 다 받아서 절차를 다 끝내놓고 사인만 남겨놨는데 제가 한 게 아니고 저희 행정부시장님 사인한 거는 맞습니다. 다 정리해놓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분에 논쟁하고 싶지 않으나 모든 절차는 유정복 행정부시장이 다 끝내놨었다. 그리고 사인한 것은 행정부시장이 맞다.
자, 이에 대한 전희경 후보의 그 답변 이번 시간은 1분입니다. 시작하실까요?
재개발 재건축 문제는 주민들 간의 이해가 굉장히 첨예한 부분이기 때문에 갈등 조정자로서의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잘못된 것은 전부 전임시장 탓을 하고 본인께서는 정무부시장, 균형발전 정무부시장 시절에 다 내가 계획했으니까 그 다음엔 다 내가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부시장으로 들어가셨을 때 새로운 시장과 함께 보조를 맞춰서 만약에 전임자가 잘못한 게 있다면 그것을 바로잡으려는 노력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주민 편에 선 그런 그 정무부시장의 본연의 역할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재개발 재건축 초과이익 날 데가 없다라고 단언하셨는데 그런 단언은 굉장히 위험한 말씀입니다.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에 따른 이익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주민 기대가 매우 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발언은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에 대해서 또 서로 뭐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 잠시 후에 또 발언 시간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순서에 따라서 이번에는